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어, 수요일이 와서 신금이해주는 인생상담 몇 회인지는 모르겠어요. 그거를 하려고 합니다. 한 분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몇 회일까요? 꽤 많이 한 것 같은데. 칠십팔 회예요. 칠십팔 회고 한 분 계세요. 그래서 볼게요. 아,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뭐 어떤 그런 실력이 있다거나 자격이 있다거나 뭐 당신 사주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할 실력이나 자격은 없어요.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원래는 복 받으려고, 저 복 받으려고 하기 시작했는데 어, 요즘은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뭐 일단 하긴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뭐 복이 올지 모르니까. 그런데 복이 올까? 에 대해서 잘 모르겠는. 한 분이에요. 그 깜땡땡님. 와, 어, 사주 장난 없네요. 음, 굉장히 장난 없는 사주입니다. 아, 터가 없는 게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읽어볼게요. 자, 이것도 또 늘 하듯이 메모장을 켜고 영장을 켜고 뭘 물어보는지 정리를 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판치는 비겁에 식신이 겨우 버텨주고 있다. 그럼 물어봤어요. 물어본 건가? 본인 해석인가 모르겠어요. 일단은 적어 놓을게요. 어, 비겁에 식, 아, 식신 설기를 말하는 건가? 식신 설기가 걱정된다는 말일까요? 그런 내용인가? 정인. 아, 정인하고 식신의 그 원국 내에서의 그 상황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뭐 불안하시겠죠? 워낙 쏠린 사주라서. 그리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어, 재마조도 없었으면 큰일 날 뻔? 무슨 말이지? 재성이 있나요? 재성 없다고 나오는데. 제가 본 만세력에서는 재성 없습니다. 아, 재. 아, 그 재가 아니라 무재무관. 음, 물 수왕, 무재무관. 수왕. 어, 무재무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야겠죠. 이따가. 설명드릴 필요가 있을까? 이분은 어느 정도 아시는 것 같은데. 음, 일은 꾸준히 하신다. 동네가 시끄럽죠. 하, 그 질문이 뭐죠? 본인의 뭐 일 꾸준히 하신다. 아, 목, 목표성이 없다. 뭐 그런 내용인가? 어, 무슨 말이야 갑자기. 갑자기 본인 얘기를 하시다 갑자기 이거 기출 변형으로 질문이 들어왔어요. 남들은 무지여도 큰 돈을 만지던데 저는 지장까지 무지라서 대운에서조차 돈이 안 들어와서 그런 걸까요? 돈이 안 들어와서? 이거 이분 같은 경우는 재성을 돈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그거라면은 음, 재성의 부재, 재성의 부재에 대한 어, 금전 뭐 금전 문제라 그래야 되나? 벌이 문제? 뭐 그런 거? 돈 문제? 돈 문제에 영향을 끼치는지 뭐 이런 질문인 것 같아요. 이게 해석하기 어렵네요.
돈 벌 뭐지, 먹고 살려면 이쁘던데 월은 다 알면서 막상 하지 않는 제가 답답하네요. 이 와중에 사주 조금 안다고 팔자 탓하고 있으니 솔직히 이런 거. 아... 네, 질문이 이게 정확히 무슨 말, 뭘 질문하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요약이 별로 없어요. 그냥 본인 얘기 뭐 그런 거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무슨 말을 해드려야 되지? 일단 재성은 돈이 아닙니다. 재성은 돈이 아니라 내 역할이죠. 그것도 본인이 자체에서 만든 역할. 어디 매이는 것, 호기심. 뭐 재성에 대해서는 방송에서도 좀 한 것 같고 블로그에 굉장히 많이 포스팅을 했으니까 어, 재성은 돈이 아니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재성 들어오면 머리 아픕니다. 재성 없, 재성 운에서도 안 들어오고 무관무재면 엄청 좋죠. 그러니까 무관무재가 왜 좋은지에 대해서 질문하진 않으셨지만 설명드릴게요. 이따가 시간이 되면. 어, 식신하고 어, 정인이, 이게 지금 얘 정인이 힘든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정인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 정인이 금생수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밑에 수, 그 지지신금이 금생수하는 거는 굉장히 어, 설기되는 느낌이 아니라 너무 왕한 거예요. 그래서 금생수가 돼서 토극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얘가 설기되는 거 문제는 신경 안 써도 돼요. 오히려 얘가 생해주는 덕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지지신금은 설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워낙에 경금하고 지지신금은 세서. 근데 또 설, 설이 안 된다고 보기도 좀 그렇긴 해요. 이 정도면. 그런데 이제 얘가 뭐 만약에 정인이 설기됐다라고 하면은 어... 엄마가 부실한 거죠. <laughs> 뭐 굳이 그렇게 얘기를 하자면은 설기돼서 어떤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 이제 엄마가 부실한 거고 내가 받는 사랑이 완벽하지 못한 거죠. 본인이 뭐 그 부분에 대해서 피해를 받을 수는 있겠죠. 아, 나는 이만큼 받아야 되는데 이만큼 못 받는 거.
뭐 좀 이제 뭐 옛날식으로 얘기하자면은 뭐 정인이 설기가 되면, 인성 설기가 되면은 뭐 형제가 많아서 어 엄마 사랑을 좀 나눠봤다. 아니면은 뭐 내가 어 엄마 역할을 대신해주다. 뭐 형제를 돌보다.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할 수도 있고. 근데 뭐 꼭 굳이 그렇게 집안에서만 해석할 게 아니라 세상 전반적으로 그런 게 좀 있겠죠. 뭐 회사라면은 뭐 내 형제가 아니라 내 동료가 되겠고, 내 엄마 대신에 뭐 나를 돌봐줘야 할 뭐 사장이나 뭐 상사나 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뭐 식신월지니까 그것도 비슷하네요. 어, 상사가 부실한 거, 뭐 회사가 부실한 거, 내가 좀 일이 많은 거, 내가 돌봐야 하는 거. 그럼 뭐 집에서도 뭐 본인이 어, 부실한 사랑, 그러니까 엄마가 부실하다고 얘기하면 기분 나쁘겠죠. 이분은 거의 뭐 패드립이죠. 그래서 뭐 엄마가 부실하다기보다는 뭐 엄마의 사랑이 조금 만족스럽지 못할 수 있다. 만약에 설이 된다라면은 그런 부분이 있고, 이제 본인 식신 월지기도 하시니까 뭐 본인이 좀 그 몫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뭐 회사를 다닌다라고 치면은 이제 회사가 부실한 거죠. 그리고 회사에서 받는 혜택이 좀 부실한 거죠. 그래서 뭐 본인이, 근데 본인이 그거를 채워나가는, 그래서 이 경우엔 좀 억울할 수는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나의 잘못이 아니라 타인의 부실이니까. 설된 거는 그거, 그게서 문제가 생기면 내가 잘못한 거고, 설돼서 문제가 생기면 남이 잘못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뭐 내가 그 책임, 그 감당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런 것도 있고. 무슨 얘기 하려다가 금방 얘기하려다 까먹었네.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 그래서 또 그 이 겁재가 많기는, <clears throat> 비겁이 많기는 한데, 겁재가 많은 건 아니죠. 비겁이 많기는 해요. 좀 많기는 해요. 많기는 한데 뭐 지지 비겁은 아니라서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생길 수도 있겠죠. 너무 많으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 비왕이신데 이게 천간이 그냥 쭉 네 개가 수예요. 개개개임. 특이하죠? 그런 거다. 넘어갈까요? 아무튼 식신설기 정인, 식신이 어, 문제가 생기냐 정인이 문제가 생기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그런 내용이다. 인성이 설계되면은 이제 부실한 인성 때문에 어, 본인이 그거를 좀 수습해야 되는. 그리고 설은 그거예요. 어, 꾸준히 그런 거예요. 한, 그건 한, 그게 극대에서 문제가 생기면 한 번씩 문제가 빡빡 생기는데 설대에서 생긴 거는 꾸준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면 이제 내가 못 느낄 수도 있어요. 설대면은. 설대에서 문제가 만약에 생겼다라고 하면은, 음, 그냥 직장이 부실한데 그냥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내가 직장에 들어갔는데 사수가 더 멍청인 거죠. 나보다 못하는 거죠. 그럼 내가 사수 몫까지 해야 되는 거죠. 뭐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라는 거고, 뭐 식신이 문제가 있을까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목, 목왕절은 수생목 하는 계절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수생목이 됐죠. 이 목이, 목이 뭐였더라? 아, 즐거움을 쫓다. 묘목월지가 뭐 즐거움을 쫓다 뭐 그랬던 내용 같아요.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목생 화나 이렇게 화생토까지 되고 뭐 이런 거는 이제 화라는 게 사회적 진출, 욕망, 규율, 법칙, 목표 뭐 이런 행동 이런 건데 그게 없으니까 이제 행동 안 하죠. 음, 뭐 어떤 목표를 세우거나 경험을 쌓거나 실행, 그러니까 실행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그냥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얌전히 사는 느낌. 뭐 얌전히 혜택 받고 보살핌 받으면서 얌전히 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친밀감도 많으시니까. 근데 이제 그거는 있죠. 이렇게 수가 왕하신데, 수가 굉장히 왕하신데 이제 토극 수까지는 안 되죠. 그런 문제가 있다. 음, 그런 문제인데, 어, 이거는 뭐냐면 괜찮아요. 이거는 괜찮아요. 왜냐면은 어, 토가 있어서, 물론 토가 없으니까 문제이기도 한데 토가 없어서 또 다행인 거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토가 있었으면 뭐 꼭 토가 돼버리잖아요. 여기서. 그래 버리면은 내가 어, 내 맘대로 하려는, 특히 식신 월지잖아요. 내 맘대로, 특히 묘월이고 내 맘대로 하려는 게 그 사회의 그 상식에서 벗어난 행동을 할 수가 있는데 아예 토가 없어버리면은 뭐 토가 안 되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맘대로 아무렇게나 살아도 남한테 이쁨 받아요. 뭐 크게 비난을 받거나 이건 잘못됐어라는 지적도 안 받고 내가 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아무렇게나 해도 남들이 어, 부정적으로 생각할 만큼의 짓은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 느낌이다. 그래서 어, 좀 타인이 볼 때 아, 쟤는 막 성실해, 막 어? 열심히 살아, 참 일꾼이야 이런 느낌은 없어도 아, 그냥 귀여워, 음, 그냥 뭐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무관무제라는 게 뭐 약간 그런 거거든요. 어, 역할은 없고 뭐 권리만 있다, 뭐 의무는 없고 권리만 없다, 뭐 이렇게 제 저도 배웠는데 그게 이제 어, 이런 느낌이에요. 관은 내 권리를 주장하는 것, 네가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 재성은 그 상대의 눈치를 보고 나의 역할을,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눈치를 보고 거기에 찾는 것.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무재 무관이면 둘 다 없어서 굉장히 좋은 건데, 왜 좋은 거냐면 재만 있으면은 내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어 그냥 현실에 따르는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관만 있으면 현실은 무시하고 내 권리만 주장하는 거예요. 무관무재란 말은 네가 시키는 거 하지도 않고 내가 너한테 시키지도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런 느낌의 느낌이 무관무재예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쉽게 설명하려면은 저, 저가 무관무재잖아요. 제가 이거 사주 해석할 때, 상담할 때 돈 안 받죠. 그럼 뭐예요? 돈 안 받았죠. 그러면 내 권리를 주장 안 했잖아요. 그게 무관이에요. 그럼 대신에 상담할 때 내 마음대로 하죠. 보기 싫으면 안 보기도 하고, 또 짜증나면 짜증난다고 얘기하기도 하고, 돈을 받았을 때에 해야 되는 그런 성실함이 없죠. 그게 무관무재예요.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뭐 고맙다고 댓글을 달죠. 그건 이제 뭐 받은 거죠. 뭐 그런 느낌이에요. 무관무재라는 게 내가 까칠하게 굴지도 않고 남이 까칠한 걸 보지도 않고 약간 그런 느낌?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몇 번 포스팅을 했어요. 많이. 그래서 어, 한번 찾아봐 보세요. <laughs> 제 블로그에서. 그래서 재성이란 건 돈이 아니고, 이게 재성이란 것도 있고 무관무재란 것도 있고 설이나 그게 대해서도 블로그에 포스팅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딱히 뭘 질문한 게 아니라 어, 본인 사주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하소연이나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어, 이분이 얘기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그런 견해로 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대충 설명드렸지만 자세하고 뭐 그런 좀 양이 긴 그런 거는 저의 그 블로그에 보시면 있습니다. 아, 블로그를 홍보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걸 막 설명드리기가 머리가 복잡해서 그래요. 저도 써놓고 잊어먹는 경우도 있어요. 뭐 그때는 알았지만 지금은 모르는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고, 음, 근데 약간 그런 거죠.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화가 전혀 없으니까 뭘 뭔가를 그렇게 막 열심히 뭔가 하려는 느낌은 아니에요. 이분 이제 사연 설명에서도 뭐 이렇게 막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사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뭐 이런저런 표현들을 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산다라고 하는데 어, 그럴만해요. 그리고 뭐 그렇게 살아도 되는 거죠. 원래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렇게 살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원국에 그렇게 돼 있으면. 원국에 막 진짜 화하고 막 이래버리면 열심히 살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근데 그거는 본인이 그런 성향을 타고 나서 남이 쉬어라 쉬어라도 열심히 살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느슨하게 살아도 되는, 조금 즐거움을 추구하고 어, 너무 나를 혹사시키지 않고 그렇게 좀 호기심 어리게 세상을 좀 예쁨 받으면서 그렇게 살아도 되는 팔자고 그런 성향이에요. 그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고. 그래서 뭐 이런 분한테 뭐 목표를 가져라, 뭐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저축해라, 뭐 이런 말은 의미가 없고, 뭐 그런 얘기를 할 건덕지도 없어요. 근데 그냥 한 말이에요. 제가 이걸 가지고 아, 나는 저금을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한 말이에요. <laughs> 예를 들어서. 그래서 좀 편하게 사셔도 된다. 그리고 무관무제라는 게 뭐냐면은 어, 내가 야, 나 돈 좀 줘 하면 돈 줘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평소에 야, 내가 이런 일은 일을 했잖아. 그러니까 너 나한테 이런 이런 돈을 줘야 하잖아 하고, 그러니까 내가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했고 몇, 며칠부터 며칠까지 일했기 때문에 얼마 얼마를 나한테 줘야 되는 게 맞다 라고 싸우는 건 관이에요. 그리고 그 돈을 받기 위해서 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내가 돈을 받는구나 하고 그냥 말없이 일 열심히 하고 돈 주길 기다리는 게 재예요. 그래서 잘 생각해봐요. 어, 쟤만 왕하면은, 제가 왕하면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돈 받는구나 하고 열심히 그냥 일하는 게 일하는 건데, 이분은 이제 무관이니까 일도 안 했죠. 그럼 이제 관이 돼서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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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나한테 돈 줘 라고도 안 했죠. 이분은 돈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 나 돈 좀 줘. 그냥 나 돈 줘. 나 뭐 사고 싶어. 이러겠죠. 그럼 그냥 주는 거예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막 따지거나 막 그러면은 그 상대방도 그런 게 있는데, 그렇게 해버리면은 그냥 주게끔 되죠. 예뻐서. 아니면은 뭐 그런 관계에서 포기해서 <laughs> 쟤는 원래 저러니까 그런 겁니다. 네, 설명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무슨 느낌인지는 아시겠나요? 무관무제의 <laughs> 매력을? 무관무제의 매력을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어떤 이론을 가지고 따지면은 같이 이론을 가지고 싸우지만, 그냥 야, 이렇게 이거잖아 해줘 이러면은 그냥 그 사람이 예쁘면 해주고 안 예쁘면 안 해주는 거죠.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무관무제란 말은 아, 그럼 쟤하고 관없네 이것만 보면 안 되고 다른 게 있다라는 얘기예요.
왜 주느냐? 일단은 뭐 비견 많죠. 그럼 친밀감이 있는 거예요. 내가 평소에 사람들한테 어, 좀 호감이 간다는, 가는 그거란 얘기예요. 또 그 정인이 있잖아요. 사회적으로 예쁘단 얘기죠. 연지 정인. 날 때부터 예쁜 거니까 뭐 외모적인 게 될 수도 있고 성격적인 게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천성적인 예쁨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내가 나의 권리를 따지고 일일이 따지고 아니면 내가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뭐 열심히 어, 그 현실에 막 맞춰서 까라면 까고 하는 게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 식으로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고민이 뭐냐면 이제 먹고 살려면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 그냥 본인이 즐거운 일, 즐거운 일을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막 미움 받는 팔자도 아니고, 그래서 뭐 그런 겁니다. 그런 거예요. 그냥 끝낼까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명리 뭐 그런 내가 알고 있는 지식, 아무 말, 내내망상, 뇌피셜에 대한 방송은 어, 이번 주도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이번 주도 안 하고 그냥 이번 달은 좀 놀고 싶어요. 뭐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이번 달은. 그래서 어, 이것도 신금이해주는 인생상담 이것도 이제 링크는 올려놓을게요. 댓글에. 댓글에 올려놓고 어, 다음 주에, 이번 달 며칠 안 남았죠. 다음 주 수요일날 또 하도록 하고, 신청이 있으면, 뭐 없으면은 어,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방송을 해야 되니까 뭐 그때는 명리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 끝낼까요? 뭐 그렇습니다.